한 침대, 두 사람. 그런데 말 한마디 없이 등을 돌린 채 잠든 지 얼마나 되었나요? 그 침묵 속에서 무너지고 있는 건 부부관계만이 아닙니다. 대화가 사라진 부부는 뇌 기능이 떨어지고 심장질환, 우울증, 심지어 조기 치매까지 위험이 높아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변화가 아주 조용히 일어난다는 겁니다. 당신의 침대가 안식처가 아니라 냉전의 최전선이 되었다면 지금 그 침묵은 부부 사이를 좀먹는 병입니다. 해당 내용에 동의하신다면 댓글에 동의합니다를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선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조금은 민감하지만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되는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오래된 부부의 침대 위 대화, 이것은 단순히 부부간의 성적인 친밀감이 아니라 삶의 질, 건강, 심지어 생명과도 직결된 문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진료실에서 실제로 만난 중년 부부들의 고민을 바탕으로 구성했습니다. 모든 사례는 실제 환자분들의 동의를 받고 이름과 지역은 바꾸었으며 의학적으로 입증된 뇌과학, 내분비계, 심리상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한국의 중년 부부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같이 사는 시간이 긴데도 왠지 점점 대화가 줄어드는 이유, 예전엔 자주 웃고 손도 자주 잡았는데 언제부턴가 그 모든 게 어색해진 이유, 그리고 침대는 같은데 마음은 점점 따로 자는 느낌에 대해 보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접근으로 파고듭니다. 만약 지금 이 중 하나라도 당신에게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경북 구미에서 철물점을 운영하는 김종만과 윤지숙 부부는 결혼 이십팔 년 차였습니다. 자녀 둘은 모두 출가했고 이제는 둘만 남은 집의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이 머물렀습니다. 남편은 퇴근 후 맥주 한 캔을 따며 티비 앞에 앉는 것이 일상이었고 아내는 조용히 설거지를 하며 더는 나눌 말이 없다는 듯 깊은 피로 속에 스스로를 가두고 있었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두 사람은 처음부터 말을 아꼈습니다.
남편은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젠 부부라는 느낌이 없어요. 그냥 집에 같이 사는 사람이죠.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이 침대에서 나눈 대화가 언제였나요? 남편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글쎄요. 한 십 년은 된 것 같네요. 이 부부는 더 이상 부부관계를 갖지 않았습니다. 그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그 단절의 이유가 서로 싫어서가 아니라 말하지 않아서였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부에게 첫 번째 숙제를 드렸습니다. 바로 잠자기 전 침대 위에서 오 분 동안 서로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하기. 주제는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 오늘 먹은 반찬 이야기, 지나가는 뉴스 이야기, 날씨 이야기. 하지만 그 짧은 대화가 침묵으로 굳은 뇌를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 두 사람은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남편은 살짝 웃으며 말했죠. 신기하게 지숙이가 요즘 눈을 마주치네요. 그리고 이상하게 저도 말을 더 걸고 싶어졌어요. 여러분, 인간의 뇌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또 정직합니다. 감정을 주면 호르몬을 반응시키고 그 호르몬은 다시 감정을 증폭시킵니다. 이 호르몬의 이름이 바로 옥시토신입니다. 흔히 사랑 호르몬 또는 신뢰 호르몬이라 불리는 물질입니다. 부부가 손을 잡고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 순간 옥시토신이 분비되면서 뇌는 안정되고 긴장이 완화되며 두 사람 사이의 유대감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건 자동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터치와 말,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침대입니다. 단절된 부부가 다시 가까워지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몸을 먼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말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대화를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실제 진료실에서 부부들에게 제안했던 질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들은 단순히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내면을 다시 들여다보게 하고 무뎌진 감정을 서서히 되살리기 위한 매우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일. 오늘 하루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어?
이. 오늘 기분이 어땠는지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삼. 나와 함께한 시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사. 요즘 가장 자주 떠오르는 생각은 뭔가요? 오. 내가 요즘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건 뭐라고 생각해? 육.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은? 칠. 내가 최근에 당신에게 서운하게 한 말이나 행동이 있었을까? 팔. 요즘 당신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게 있다면? 구. 내가 당신에게 좀 더 해주었으면 하는 게 있다면? 십. 우리 둘만의 시간을 만들 수 있다면 뭘 하고 싶어? 이런 질문들을 통해 부부는 다시 서로의 감정에 스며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뇌는 옥시토신을 분비하고 그 호르몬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무너진 유대감을 서서히 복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단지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부부 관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질문이 던져지는 장소와 태도입니다. 침대라는 공간은 하루의 끝에서 마주하는 가장 사적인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나누는 한마디의 대화는 다른 장소에서 나누는 열 마디의 말보다 깊고 오래 남습니다. 지금까지는 몸이 멀어져서 마음도 멀어졌다고 믿었던 분들, 사실은 마음의 문이 닫혀 있었기에 몸도 더 이상 다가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침대 위 대화는 단지 말로 시작되지만 그 끝은 다시 살아나는 부부의 삶 전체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런 변화를 이뤄낸 또 다른 부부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이도형과 배은정 부부는 결혼 이십사 년 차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고등학교 교사로 언제나 바쁘고 예민한 하루를 반복하며 살고 있었지요. 외부에서 보기엔 안정적인 중산층 부부였지만 집안에서는 식탁에선 침묵이 흐르고 침대에선 등을 돌린 채 잠드는 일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배은정 씨는 우울증 초기 진단을 받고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싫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너무 멀어요. 손을 내밀고 싶은데 반응이 없을까 봐 무서워요. 이 부부에게도 같은 숙제를 드렸습니다. 침대 위 오 분 대화. 단, 이번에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이야기하기를 추가했죠. 처음엔 어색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남편은 이게 무슨 애들 장난 같기도 하고 좀 민망하네요 라고 웃으며 말했지만 일주일 후 다시 만났을 때 남편의 표정은 전과 달랐습니다. 요즘 이상하게 아내가 좀 다르게 보여요. 손을 잡고 이야기하면 그게 그렇게 다르더라고요. 이 부부는 이후 주말마다 함께 산책을 시작했고 한 달에 한 번은 서로를 위한 시간을 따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대화의 시작이 결국 몸의 반응으로 이어졌고 부부관계도 서서히 회복되며 두 사람 모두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옥시토신의 분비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된 관계를 유지하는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숙면을 취할 확률이 훨씬 높고 뇌의 피로 해소 속도도 빠릅니다. 단순한 대화가 바꾼 건 감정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면역력, 스트레스 수치, 호르몬 분비, 심지어 성기능까지 회복의 조짐을 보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은 딱 한마디였습니다. 요즘 어때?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옆에 누운 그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요즘 당신 마음은 괜찮아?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부부 관계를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침대 위의 짧은 대화가 실제로 성기능 회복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남성과 여성의 호르몬 변화가 어떻게 다시 설렘으로 이어지는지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남성의 경우입니다. 중년 이후 남성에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은 발기력 저하입니다. 이를 흔히 나이 탓으로 넘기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대화 단절과 정서적 고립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심리적으로 고립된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게 하락하고 이는 곧 성욕 저하와 신체 반응 둔화로 이어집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지 부부관계만 관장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의 자신감, 추진력, 집중력, 심지어는 직장에서의 퍼포먼스까지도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배우자와의 정서적 교감이 깊어질수록 서서히 회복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상담한 한 사례에서 오십이 세 남성은 성기능 저하로 내원했지만 그보다 먼저 털어놓은 건 아내와 더는 눈도 마주치지 않는다 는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부부에게 성기능 개선 치료보다 먼저 대화 회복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어렵고 어색했지만 삼 주 후 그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다시 저를 웃으면서 쳐다봐요. 그거 하나로 뭔가 제가 살아있다는 기분이 들어요. 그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실제로 이 개월 뒤 재검사에서 안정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약물 없이도 말 한마디와 눈맞춤이 만들어낸 변화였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더 섬세합니다. 여성은 폐경 전후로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며 이로 인해 질건조, 성욕 저하, 감정 기복, 불면 등이 동반되죠. 하지만 이 또한 단지 호르몬 변화만이 아니라 배우자와의 감정적 거리감이 증폭되면서 훨씬 더 극심하게 체감됩니다. 여성에게 중요한 것은 단순한 신체 자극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뢰입니다. 이 신뢰는 상대의 말 한마디, 행동의 진심, 그리고 눈빛 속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한때는 설레던 손길도 그 속에 감정이 빠져버리면 더 이상 따뜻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설레던 손길도 감정이 빠진 채 반복되면 어느 순간 차갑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부부관계를 꺼리는 중년 여성들 중 상당수는 성욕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단절된 상태에서 다가오는 상대가 낯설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멀어지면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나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보이지 않으면 그 어떤 접촉도 불편하고 피하고 싶은 행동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결국 부부 사이의 거리감은 신체보다 감정의 거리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회복의 시작은 다시 말 걸고, 다시 눈을 마주치고, 감정을 다시 연결하는 데서 출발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사십구 세 여성은 부부관계를 일 년 넘게 끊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터치할 때마다 본능적으로 피하게 된다고 했지요. 하지만 대화 숙제를 시작한 지 이 주 후 그녀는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은 남편 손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져요.
전엔 그냥 무거웠거든요. 그녀의 경우도 질건조 증상은 그대로였지만 관계 시 불편감에 대한 민감도는 눈에 띄게 줄었고 무엇보다 부부관계를 피하려는 심리적 장벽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결국 부부의 성기능은 단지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대화와 감정의 연결이 먼저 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변화가 극적인 사건 없이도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하루 오 분 서로를 바라보며 마음을 열고 오늘 어땠어? 라는 아주 단순한 질문 하나가 당신 부부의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과 그 말을 오늘 밤 꼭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부부들처럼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도 반드시 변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닌 서로를 더 사랑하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바람따라 이야기숲은 언제든 여러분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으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가슴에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이 실천해보신 경험이나 느낌 변화도 함께 나눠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편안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